여기 두 사장님이 있습니다. 왼쪽은 배달앱 주문 알림이 쉴 새 없이 울리고 하루 매출 200만 원을 찍으며 환호하는 사장님, 오른쪽은 배달앱 수수료, 쿠폰 비용, 광고비 내역을 보며 소주를 들이키는 사장님입니다. 얼뜻 보면 너무나 다른 두 사람이지만 놀랍게도 이 두 사람은 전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왼쪽에서 환호하던 사장님은 불과 1년 뒤 오른쪽 모습처럼 처참하게 무너져 버린 겁니다. 도대체 그 1년 동안 이 사장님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운이 없었던 걸까요? 아니면 자본금이 부족해서였을까요? 둘 다 아닙니다. 이 사장님이 망한 이유는 역설적이게도 배달앱 알고리즘을 모르고 초반에 매출이 잘 나왔기 때문입니다. 배달 시장에서 누가 가장 위험할까요? 배달앱 등록도 못하는 완전 초보 사장님일까요? 아니면 오픈 초기에 운 좋게 주문이 폭발했던 사장님일까요? 대부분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 사장님이 위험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어설프게 매출 맛을 본 사장님이 훨씬 더 빠르고 처참하게 폐업합니다. 완전 초보 사장님은 무서워서 원가 계산도 하고 메뉴 하나하나 따져보고 시작하지만 매출 맛을 본 사장님은 자신이 배달의 신이라고 착각하고 브레이크도 없이 확장에 확장을 거듭하다 절벽으로 돌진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매장이 망하는 건 주문이 안 들어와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매출이 찍히는 순간 뇌에서 도파민이 나오면서 원가 관리 능력을 완전히 상실했을 때 일어납니다. 지금 속으로 그래도 매출 잘 나오면 좋은 거 아니야? 나는 대충 하는 게 아니라서 괜찮아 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배달 시장에서 나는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한 타이밍입니다. 이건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사장님이라면 누구나 빠질 수 있는 본능의 문제입니다. 이 폐업의 수순에는 누구도 예외가 없는 아주 정교한 3단계 프로세스가 존재합니다. 이 신호만 알아차려도 여러분은 앞으로 닥칠 재앙을 막고 매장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망하는 사장님들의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잘 되면 내 실력, 안 되면 배달 플랫폼 탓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기분이 나쁘시다면 지금 정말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배달 호황기에 찍힌 매출은 사장님의 실력이 아니라 잠시 졌다가 더 크게 빼앗아갈 악성 부채일 확률이 99%이기 때문입니다. 배달앱이라는 거대한 플랫폼이 사장님에게 잠시 주문을 몰아줬을 뿐인데 그걸 내 음식이 맛있어서 내 마케팅이 뛰어나서라고 착각하는 순간에 플랫폼은 사장님께서 방심한 틈을 타서 수수료를 올리고 경쟁 매장을 밀어넣고 원금은 물론 사장님의 모든 것을 탈탈 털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치명적인 착각은 저는 오픈빨이라는 독약이라고 부릅니다. 이 독이 진짜 무서운 이유는 단순히 자만심을 키우는 걸 넘어서 사장님의 현실 감각을 마비시키고 원가 관리의 가치를 쓰레기 취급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배달앱에서 매일 주문이 쏟아지고 하루 매출 100만 원 이상이 찍히는 것을 보면 그동안 꼼꼼하게 했던 원가 계산이 한순간에 바보 같은 짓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루에 100만 원 이상이 들어오는데 식재료비 몇만 원 아끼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 오만함이 뇌를 지배하는 순간 사장님의 매장은 이미 그 달콤한 독에 빠지기 시작한 겁니다. 배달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글자가 이번에 다르다라면 사장님 개인에게 가장 위험한 다섯 글자는 나는 다르다입니다. 명심하셔야 됩니다. 배달앱의 신규 매장 파도는 반드시 빠집니다. 오픈 초기에 노출 부스트가 끝나고 경쟁 매장이 우후죽순 생기고 플랫폼 정책이 바뀌는 그 순간 준비 안 된 사장님은 아무런 보호 장비 없이 처참하게 매출이 추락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은 수만 가지지만 그 매출을 지키는 방법은 단 하나뿐입니다. 바로 편집증 수준의 원가 관리입니다. 매출이 잘 나올 때 축하 샴페인을 터트리면 안 됩니다. 대신 이렇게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이 매출에서 순이익은 정확히 얼마인지, 배달앱 수수료, 쿠폰 할인, 광고비, 포장비, 식재료비를 빼면 내 손에 남는 돈이 얼마인지, 지금 이 매출이 갑자기 반토막이 나면 살아남을 수 있는지, 가장 매출이 좋을 달에도 의문의 여지를 항상 남겨두셔야 합니다. 나는 다 안다는 태도는 사장님의 눈을 가리고 귀를 막아 폐업이라는 낭떠러지로 인도할 뿐입니다. 망하는 사장님들의 두 번째 특징은 바로 더 빨리 무덤으로 가려고 하는 겁니다. 너무 잔인한 말처럼 들리시나요? 하지만 이것은 배달시장에서 절대 불변의 진리입니다. 매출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사장님들 머릿속에는 오직 빨리 매출을 복구해야 돼 라는 비상벨이 미친 듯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매출 복구의 신호탄이 아니라 폐업으로 가는 직행열차의 출발 알림입니다. 배달시장은 애초에 조급한 사장님의 주머니를 털어 인내심 있는 사장님에게 옮겨주도록 설계된 잔인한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매출이 떨어지면 사장님들께서 하시는 행동은 가장 먼저 쿠폰 폭탄을 터뜨립니다. 3,000원 할인, 5,000원 할인, 1+1 이벤트, 그 다음 우리 가게 클릭 광고를 시작합니다. 한 건이라도 더 잡으려고 광고비를 미친 듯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고도 안 되면 가장 위험한 메뉴 가격을 내립니다. 경쟁 매장보다 500원이라도 더 싸게, 마치 카지노에서 돈을 잃은 사람이 한 방만 터지면 돼 라고 외치며 남은 칩을 올인하듯이 사장님은 투자가 아니라 확률은 희박하지만 파급력이 큰 베팅에 목숨을 걸기 시작한 겁니다. 여기에 사장님이 미처 깨닫지 못한 할인의 저주가 숨어 있습니다. 물리학을 생각해보면 가장 빠르게 높이 올라가는 것들의 공통점은 가볍다는 겁니다. 배달도 똑같습니다. 쿠폰과 할인으로 미친 듯이 주문을 끌어오른 매출, 이건 가벼운 겁니다. 단골이라는 무게 중심이 없으니까 할인이 끝나는 순간 주문도 함께 증발합니다. 가볍게 올라간 매출은 떨어질 때도 깃발처럼 힘없이 추락합니다. 결국 사장님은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돈을 태우면서 매출이라는 환상을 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미 매출이 떨어진 사장님은 그대로 죽으란 이야기가 물론 아닙니다. 하지만 명심하셔야 됩니다. 더 많은 할인, 더 많은 광고는 결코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해결책을 꺼내야 합니다. 바로 더 천천히, 더 단단하게 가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제가 수많은 매장 사장님들과 함께 하면서 실제로 써먹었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금관리, 즉 매출이 아니라 순이익을 보셔야 합니다. 사장님들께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번 달 매출 3천만 원이야 라고 좋아하면서 정작 통장에 남은 돈은 100만 원도 안 되는 겁니다. 배달앱 수수료 7.8%, 결제 수수료 쿠폰 비용, 광고비, 포장용기비, 배달 대행비, 매출 3천만 원에서 이것들을 다 빼보면 실제 순이익은 사장님들 생각보다 훨씬 적습니다. 철칙으로 삼으셔야 됩니다. 하나, 매달 순이익을 반드시 계산한다. 매출의 최소 15% 이상의 순이익으로 남지 않으면 그 매장은 천천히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둘, 광고비와 프로모션 비용은 평균 매출 기준 10%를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걸 넘기는 순간에 사장님은 배달앱을 위해 일하는 거지 본인을 위해 일하는 게 아닙니다. 셋, 비상자금은 최소 3개월치 고정비를 확보해 두셔야 합니다. 시장은 언제든지 변합니다. 매출이 갑자기 반토막 나도 3개월은 버틸 수 있어야 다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메뉴 전략입니다. 쿠폰으로만 끌지 말고 메뉴로 끌어당겨야 합니다. 많은 사장님들께서 저한테 질문하는 게 어떻게 해야 주문이 늘어나나요? 싸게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시키고 싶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미끼 메뉴 전략입니다. 원가율은 낮으면서 사진이 화려한 메뉴 하나를 앞에 세워야 합니다. 이 메뉴는 사장님의 간판입니다. 배달앱에서 스크롤을 멈추게 하는 유일한 무기입니다. 이 미끼 메뉴로 클릭을 하게 만들고 실제 이익은 세트 메뉴나 사이드 메뉴에서 남기는 겁니다. 둘째는 메뉴 수를 줄이셔야 합니다. 메뉴가 많다고 다 잘 되는 건 아닙니다. 전문성이 있어야 됩니다. 메뉴가 많으면 고객은 고르다 지쳐서 나가버립니다. 식재료 관리도 어렵고 로스율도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잘 팔리는 메뉴로 압축하셔야 됩니다. 선택과 집중이 곧 이익입니다. 세 번째는 리뷰 관리입니다. 이건 기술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리뷰 관리가 제일 귀찮습니다. 그런데 리뷰 관리를 못하면 배달 장사에서 절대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숫자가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평점 4.5점과 4.8점의 차이는 고작 0.3점이지만 주문 전환율은 최대 30%까지 차이가 납니다. 실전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정적인 리뷰에는 최대한 빠르게 답변하고 소통해야 합니다. 이건 그 리뷰를 쓴 고객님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그 리뷰를 읽을 다음 고객님들도 위한 겁니다. 두 번째는 리뷰 이벤트보다 음식 품질 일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리뷰에 맛이 들쭉날쭉하라고 한번 적히면 쿠폰 10장으로도 못 지웁니다. 세 번째는 사진 리뷰를 유도해야 합니다. 텍스트 리뷰 10개보다 사진 리뷰 1개가 신규 주문을 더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전단지와 스티커를 활용한 전략입니다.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신규 고객 유치는 기술이고 단골 만들기는 본질이라는 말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신규 고객을 끌어오는 건 돈을 쓰면 어느 정도 됩니다. 광고 돌리고 쿠폰 뿌리면 사람은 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단골로 만드는 건 아무리 오래 해도 어렵습니다. 이 집 또 시켜야지 라는 마음이 드는 건 할인 때문이 아니라 기대 이상의 경험 때문입니다. 작은 손글씨 메모 한 장, 서비스 반찬 하나, 예상보다 빠른 배달, 이런 것들이 쌓여서 단골이 만들어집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쿠폰으로 데려온 고객은 쿠폰이 없으면 떠납니다. 하지만 경험으로 감동시킨 고객은 가격이 올라도 남게 돼 있습니다.
프로모션은 미끼일 뿐입니다. 그 미끼를 물고 들어온 고객에게 진짜 가치를 전단지와 포장용기와 음식에서 보여주는 것, 그게 사장님의 진짜 실력입니다. 망하는 사장님들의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바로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다는 것입니다. 진짜 무서운 건 지난달에 쿠폰과 할인으로 적자 났던 그 똑같은 행동을 이번 달에 또 반복하고 다음 달에 또 반복한다는 사실입니다. 실패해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는 사장님들에게 배달 시장은 영원히 똑같은 고통을 더 비싼 가격으로 청구하고 있습니다. 흔히 매장이 적자가 나면 수업료 냈다고 쿨하게 말하며 넘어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분석 없는 적자는 수업료가 아니라 그냥 배달앱에 갖다 바치는 기부금일 뿐입니다. 이들의 패턴은 소름 끼치도록 똑같습니다. 3개월 전에 쿠폰 할인 과하게 걸어서 적자 보고 다시 무리한 프로모션은 안 한다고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 옆매장이 주문 폭발하는 걸 보면서 뇌가 포맷됩니다. 이번엔 진짜 달라. 이 프로모션은 진짜 효과가 있을 거야 라며 또다시 불나방처럼 뛰어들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럴까요? 멍청해서가 아닙니다. 고통을 마주치기 싫어서입니다. 내가 왜 그 프로모션을 걸었는지, 왜 원가 계산도 안 하고 가격을 내렸는지 복기하려면 자신의 조급함과 무지를 정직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그게 자존심 상하고 너무 아프더라도 진짜 잘 되는 매장 사장님과 망하는 사장님의 차이는 여기서 갈립니다. 망하는 사장님은 매출이 오르면 자랑하고 적자가 나면 숨기지만, 잘 되는 사장님은 매출을 운으로 돌리고 적자는 뼈저리게 분석합니다. 지금 당장 배달앱 사장님 페이지를 켜서 지난 3개월간의 데이터를 조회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노트에 딱 세 가지만 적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그 프로모션을 걸 당시의 감정 상태, 매출이 떨어져서 불안했다, 옆 매장이 잘 돼서 조급했다, 솔직히 적으셔야 합니다. 둘째, 내가 생각했던 프로모션의 근거, 만약 여기에 그냥 주문이 늘 것 같아서라고 적으셨다면 사장님은 장사가 아니라 도박을 하신 겁니다. 세 번째, 똑같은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적지 않으신다면 장담컨대 사장님은 다음 비수기에도 똑같은 이유로 쿠폰을 남발하고 똑같은 이유로 적자를 보게 될 것입니다. 기록하지 않은 실수는 반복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철저하게 노력해서라도 매장 매출을 지켜야 하는 걸까요? 단지 남들보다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새벽부터 일어나서 매장 문을 열고 기름 냄새 속에서 하루를 보내는 이유는 단순히 통장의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을 자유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부당한 갑질에도 고개를 숙이지 않을 자유, 내 소중한 시간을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권리, 즉 내 인생의 주도권을 되찾아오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입니다. 결국 배달 장사는 대박을 노리는 도박이 아닙니다. 지금의 부지런한 내가 미래의 나에게 보내는 가장 확실한 생명줄입니다. 오늘 사장님의 원가를 관리하고 조급함을 참고 실수를 기록한 그 노력만이 사장님의 삶을 지켜줄 방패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딱 세 가지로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출을 실력으로 착각하는 오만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꼭 버리셔야 됩니다. 배달 호황기의 매출은 플랫폼이 잠시 준 선물일 뿐 사장님의 실력이 아닙니다. 순이익 중심으로 겸손하게 매출을 지켜 나가셔야 할 때입니다. 두 번째는 매출을 빨리 올리려는 조급함을 버리셔야 합니다. 쿠폰, 광고비, 폭탄은 해결책이 아니라 독약입니다. 할인이 아닌 메뉴 경쟁력과 단골에 투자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비싼 수업료를 냈으면 도망가지 말고 처절하게 복귀하셔야 됩니다. 왜 적자가 났고 왜 매출이 떨어졌는지 기록하지 않으면 사장님은 평생 배달앱에 기부만 하는 사장님으로 남게 됩니다. 지금은 작아 보이는 이 습관들이 1년 뒤, 3년 뒤 사장님들의 폐업이 아닌 따뜻한 경제적 자유의 길로 이끌어줄 유일한 동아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사장님들 매장 운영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 영상에 배달앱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광고비 없이 상위 노출되는 구체적이고 실전적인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꼭 참고하셔서 남는 배달장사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